부장님, 뭐 하세요?
여러분 안녕하세요. 셜록홈즈tv 박 부장입니다. 와, 여러분들 여름휴가 계획하고 계신가요? 멀리 가실 필요 없습니다. 제가 오늘 정말 특별한 집 가지고 나왔어요. 도심 속 그리고 내 집 안에서 휴가를 만끽할 수 있는 그런 집. 와, 오늘 집이요, 복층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지금 있는 공간, 집 내부에 있는 테라스예요.
테라스 너무 이뻐요.
너무 괜찮죠?
네.
근데 위층으로 올라가면 테라스가 하나 또 있어요. 외부 테라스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. 방 4개, 화장실 3개 구조, 대형 테라스 2개 갖춘 오늘 집, 인천 서구 당하동에 위치해 있습니다. 심지어 인천 2호선 이용할 수 있는 지하철역이 도보 10분 거리에 있어요. 초역세권에 위치해 있습니다. 주변에 대단지 아파트들도 많기 때문에 상권 너무나 잘 갖춰져 있고요. 초중고까지 도보로 모두 통할 수 있습니다. 4개 동 32세대 단지형 주택으로 이루어져 있는 오늘 현장, 주차 공간은 200% 가능하다라고 합니다. 세대당 2대씩 가능하세요. 아, 분양가 궁금하시죠?
네.
저는 오늘 집이 너무 괜찮더라고요. 둘러봤는데 한 7억 정도 예상했었거든요.
그니까요. 저는 6억 정도 예상했습니다.
깜짝 놀랐습니다. 우리 둘 다 틀렸어요. 6억대까지도 가지 않습니다. 실입주금은 5천만 원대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. 평수는 50평대가 넘어가는 대형 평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
옵션도 엄청 좋아요.
옵션이 너무 빵빵해요. 여러분들 기대하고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전실부터 이동하시죠. 네, 여러분 전실부터 한번 만나보겠습니다. 전실부터 가히 압도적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정말 넓게 잘 나와 있고요. 우측으로 먼저 보시면은 벤치형 선반, 앉아서 신발 신으실 수 있게 마련되어 있고요. 거울도 있기 때문에 용모하게 하기에도 좋죠. 신발장은 키 큰 장 포함해서 8칸이나 있어요. 신발 많으신 분들도 뭐 보관하기 전혀 무리 없을 것 같아요. 와, 공간이 워낙 넓어서 다른 집 보관하시기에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중문도 고급스럽습니다.
스윙 도어.
앞뒤로도 열리는 스윙도어로 준비 잘 되어 있고요. 우리 메인 욕실 1층 욕실 한번 볼게요. 잘 나오나요, 팀장님?
너무 커요, 욕실이.
욕실 진짜 넓게 잘 나와 있죠. 금색으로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서 더 화사하게 잘 분위기가 사는 것 같아요. 샤워할 수 있는 공간 파티션 되어 있기 때문에 잘 마련되어 있죠. 모든 수전이 또 매립으로 되어 있어요. 이쪽도 보시면 매립형 수전으로 되어 있어서 더 고급스러운 걸 좀 볼 수 있는 것 같아요.
그러니까요, 이런 거. 네.
와, 욕실도 진짜 너무 좋네요.
건식 세면대로 돼 있는 것도 마음에 듭니다.
공간이 워낙 넓으니까요. 그쵸?
네.
앞쪽으로 우리 첫 번째 방 먼저 한번 볼게요. 여기는 1층의 첫 번째 방입니다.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. 앞쪽으로 막힘이 없어요. 여기는 자녀분들 있으시면 자녀분들 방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자, 사이즈 재드려야겠죠?
네.
세로폭이 2.8m 나옵니다. 와, 가로폭은 제가 볼때 가로폭 많이 나올 것 같아요.
가로폭은 3.3 나올 것 같은데요?
가로폭 3.2 정도 나오네요. 방 사이즈는 제가 봤을 때 괜찮은 것 같아요.
네.
여기는 자녀분들 방으로 활용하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. 이제 메인 1층 거실 만나볼게요.
네. 아까 거실폭 보니까 어마어마하던데.
아, 거실 진짜 잘 나와 있어요. 바깥으로 보이는 곳은 제가 아까 인사드렸던 1층 내부 테라스 모습이고요. 거실 폭은 제가 좀 전에 재봤는데 거의 5m에 육박합니다. 4.9m가 나오더라고요. 사이즈 진짜 좋죠.
네.
이런 식으로 대형 소파 두시고요. 대형 TV 두시기에도 TV art wall 자리는 잘 나오고 있어요. 위쪽으로 에어컨 어딨죠?
여기 있습니다.
위쪽으로 있습니다. 거실 에어컨 잘 마련되어 있고요. 전체적으로 LED 조명이 되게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는 모습이에요. 우리 아까 갔었던 테라스 한번 또 나가볼까요?
네. 대박. 어우, 바람 너무 시원합니다.
앞쪽으로 산이 있기 때문에 공기가 진짜 좋아요.
음이온 나오잖아요.
음이온이 또 있으면은 사람이 밝아진대요.
맞아요.
제가 지금 좀 밝아진 것 같죠?
네, 여기서 바베큐 파티 하면서 음이온 마시면서 술 마시면은 안 취할 것 같아요.
또 음이온을 마시면서 술을 먹으면 또 술이 안 취한다고 하더라고요.
네, 맞아요.
김 팀장 피셜입니다. 네, 제 개인적인 <laughs> 의견은 아닙니다. 이 공간, 와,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좋은 공기 마시면서 차 한잔 하시기에도 좋을 것 같고요. 좀 전에 우리 팀장님 얘기해 줬던 것처럼 지인분들 모셔가지고 바베큐 파티 하시면 어떨까요?
그러니까 여기 폴딩 도어라서 이거 다 열어놓으면 환기도 잘 될 거고, 그리고 여기 일단 층고가 너무 높아서 위에까지.
그렇죠. 층고도 정말 잘 나와 있어요. 위쪽으로 또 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채광도 정말 잘 들어와서 이 공간은 진짜 여러 방면으로 활용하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.
네, 바닥도 데크로 되어 있고, 와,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만약에 아기들 있으면은 간이 수영장 있잖아요.
네, 조그맣게.
그런 거 해줘도 좋을 것 같아요. 여름에. 그렇죠?
그니까요. 네.
와, 이 공간 진짜 좋네요. 그리고 주방 한번 만나볼 텐데 여러분들 주방 놀라지 마세요.
주방도 진짜 너무 크더라고요.
이 주방을 보고 마음에 안 들어할 여성분이 계실까요?
그니까요.
저는 없다고 봅니다. 사이즈부터 일단 정말 잘 나와 있고요.
네.
디귿자 싱크대 형태로 되어 있고 앞쪽으로 보이시는 공간은 식탁이에요. 식탁, 아일랜드 식탁으로 마련되어 있습니다.
대리석 이거 너무 이쁜데요?
대리석 상판으로 되어 있고요. 길이가 정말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한 8분이 앉아서 식사하시기도 충분할 것 같아요.
네. 그니까요.
단차 시공 잘 되어 있어서 불편하지 않게 식사하실 수 있고요. 와, 수납 공간 뭐 말할 거 없습니다.
네.
주방은 제가 설명할 게 너무 많기 때문에 빠르게 한번 넘어가 볼게요.
네.
수납 공간 잘 되어 있죠. 압도적인 거는 옵션이에요. 식기세척기 옵션 들어가죠. 주방창이 무슨 안방 창문인 줄 알았어요.
그니까요.
환기 정말 잘 될 것 같고, 특이한 거는 수전, 싱크대가 이렇게 두 군데로 나눠져 있어요.
이거 너무 좋다.
그렇죠. 근데 옆쪽으로 보시면은 여기 세탁기 건조기 들어가 있잖아요.
네.
그래서 저는 설거지 하시고 이 공간은 뭐 애벌 빨래 같은 거 하시고 바로 세탁기에 넣을 수 있게 그렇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 오, 그거 너무 좋은데요?
괜찮죠?
네.
세탁기 건조기도 당연히 옵션 들어갑니다.
옵션! 네.
아래쪽으로 들어가는 전자제품은 전부 다 옵션으로 들어가는 거고요. 보이시진 않겠지만 음식물 분쇄기까지 들어가 있습니다.
좋습니다.
삶의 질을 높여준다는 음식물 분쇄기 들어가 있고, 주방에도 에어컨이 있어요.
네. 와, 이거 진짜 좋다.
주방에.
요리하시면 더울 수 있잖아요.
그니까요.
주방에도 에어컨 마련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우측 한번 보여주세요, 선생님.
아, 근데 냉장고.
냉장고, 김치냉장고, 냉동고 당연히 옵션으로 들어가고요.
네.
옆쪽으로는 팬트리장까지 정말 고급스럽게 마련되어 있습니다.
오, 이거 좋다.
잘 되어 있죠.
네, 라면이랑 통조림 막 이런 거.
여기다 뭐, 그렇죠. 스팸, 그렇죠.
네, 스팸.
안쪽으로 또 공간이 있는데 제가 나가볼게요.
일단 개방감이 너무 좋습니다.
앞쪽으로 보이시는 건물이 학교예요.
네, 저기 우측으로는 초등학교입니다.
그렇죠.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.
앞에 보이는 게 고등학교고 우측이 초등학교입니다.
학군 좋다고 말씀드렸죠. 초중고가 정말 집 앞에 바로 있습니다. 이 공간은 보일러실이지만 베란다가 정말 길게 잘 나와 있어요.
네,
옆쪽으로 보조 주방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.
너무 좋습니다.
조리 공간 넓죠? 그리고 싱크대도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도 뭐 설거지 하시거나 애벌 빨래 하시기 좋을 것 같아요.
여기 뭐 냄새 나는 거 가스버너 가져와가지고 냄새 나는 요리 하면 좋을 것 같아요.
그렇죠. 아, 진짜 정말 구조 잘 나와 있네요.
네.
1층은 이렇게 한번 들어봤는데, 안방 봐야죠. 메인 안방. 그죠?
네.
안방도 숲view? Mountain view예요.
Forest view.
Forest view. 와, 공기 진짜 좋을 것 같고요.
네.
사이즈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.
3.4.
3.9 나옵니다.
와.
3.9가 나와요. 자, 팀장님 안쪽으로 들어가서 이쪽으로 한번 보여주시겠어요?
네.
옆쪽으로 이렇게 시스템 행거, 드레스룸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는 곳 마련되어 있고요. 야, 이 폭이 얼마나 나올까요?
여기 집 너무 좋다.
4.3m 나옵니다.
야, 진짜 좋은데? 이거, 여기 파주 아니에요?
안방 사이즈. 파주에 이런 집 많잖아요.
네.
고급 빌라 찾으시는 분들, 파주 가시는 분들 많잖아요.
네.
파주까지 가지 마세요, 여러분들.
그러니까요.
여기 인천이고요. 지하철역 초역세권에 위치해 있는 현장입니다.
와.
안쪽으로 부부욕실도 볼 텐데
부부 욕실이 뭐, 메인 욕실만큼, 예, 사이즈
메인 욕실 저리 가라죠. 환기창도 크게 되어 있고요.
너무 좋다.
사이즈 진짜 잘 나와 있습니다.
예.
아, 이 집은 정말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아, 1층 이렇게 만나봤는데 우리 2층은 또 어떨까요? 기대되는데요?
그니까요.
일단 계단부터 저는 너무 좋아요.
빨리 올라가세요.
대리석 계단 되어 있고, 아, 갈까요? 자,
대리석 계단 너무 좋습니다.
복층이어서 2층은 층고가 낮겠구나 생각하셨을 텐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.
재주세요.
제가 키가 2m가 좀 안 되는데, 아, 그런가요?
많이 안 되시잖아요.
과연 층고가 2.4m 나옵니다.
어우, 좋다.
층고 굉장히 잘 나와 있죠. 이런 식으로 2층도 거실이 마련이 되어 있는 거예요.
네.
소파 자리, 소파 두시고 TV 놓을 수 있는 공간도 충분하게 마련 잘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위층에도 방이 두 개가 마련되어 있거든요.
네.
첫 번째 방 보겠습니다.
오, 첫 번째 방, 오, 커 보입니다.
괜찮죠?
네, 이걸 머리 안 숙여도 되네요?
여기 안 숙여도 됩니다.
오,
어차피 여기 침대에서 눕는 공간이니까 활동할 수 있는 공간은 모든 층고가 다 잘 나와 있어요.
그니까요.
여기도 방 사이즈 제가 봤을 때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가로폭 3.2m 나오네요.
오, 좋습니다.
10자 이상 나오고요. 세로폭이 3m 나옵니다.
너무 좋다.
방 사이즈 진짜 괜찮죠?
네.
성인 자녀분이 쓰시기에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위쪽으로 환기창, 채광창 잘 마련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
네. 네.
그리고 안쪽으로 공간이 또 추가적으로 있는데 이 공간은 뭐 간단하게 뭐 티타임 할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, 파우더 공간 또는 드레스룸
네. 그러니까 시스템 행거 설치해도 좋겠네요.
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런 공간도 사실 있으면 너무 좋죠.
네.
옆쪽으로 2층에 마련된 욕실입니다.
이거 욕실 사이즈 이거 맞아요?
여기는 욕실 정말 군더더기 없어요.
너무 큰데? 그니까요. 와.
진짜 고급스럽게 잘 나와 있고요. 워낙 뭐 사이즈가 워낙 좋으니까 사용하시면 정말 편리하실 것 같습니다.
네.
그리고 2층에 마련된 두 번째 방 보일 텐데, 여기는 아이들 있으면 놀이방?
느낌 있다. 그러니까 놀이방 꾸며주면 진짜 좋아할 것 같아요.
이런 식으로 뭐 이렇게 꾸며놓으면은 아이들 친구들하고 같이 와가지고, 뭐죠?
어우, 음이탈.
<laughs> 친구들하고 같이 놀러와서 여기서 지내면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.
네.
이 방은 아이들 놀이방으로 활용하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. 안쪽으로 또 공간이 있어서 잔짐 많으시면은 이쪽 공간에 또 보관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
그리고 2층의 하이라이트, 외부 테라스 한번 나가볼게요.
아우. 야.
여기는 1층과는 달리 외부에 마련된 모습이고요.
와, 너무 좋다. 네. 네.
여기는 이제 날씨 좋은 날은 또 이 공간에 나와서 또 바베큐 파티 하면 또 좋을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이 공간에서도 바비큐 파티 할 수 있고, 여기도 애들 풀장 만들어줘도 진짜 좋아하겠다.
그렇죠. 워낙에 사이즈가 잘 나와 있어가지고.
네, 그리고 이게 벽이 높기 때문에 뭐 애들 뭐 위험할 일도 없고.
그렇죠. 아이들만 이렇게 테라스에 내놓으면 이게 낮았으면 좀 위험할 수 있는데 그런 걱정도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
맞아요. 네. 너무 좋습니다, 오늘 집.
도심 속에서 만나볼 수 있는 최고급 펜션 같은 오늘 집. 와, 여러분들 어떠셨나요? 금액대도 정말 어마어마하게 착하게 나와 있습니다. 실입주금 5천만 원을 만나보실 수 있고요. 위치가 초역세권에 위치해 있어요. 와, 상권도 잘 갖춰져 있는 오늘 집. 영상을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부분이 있으시다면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. 제가 봤을 땐 전화 불날 것 같아요.
그러니까요.
준비하자고요, 팀장님.
네.
네, 저희 셜록홈즈tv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. 다음번엔 더 좋은 집을 가지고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여러분.